안녕하세요. 서울W내과 원장 정성웅입니다. 이전에 실패한 다이어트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그 이후로 한 달 동안은 오히려 먹을 거 마음대로 먹고 어, 유산소 운동 위주로 했던 거를 이제는 근육 운동 위주로만 했습니다. 그래서 유산소 운동은 전혀 안 했고요. 그러고 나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제가 인바디 검사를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인바디 검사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. 이 부분의 검사 결과에 대해서 예전과 비교해서 찬찬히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지난번 영상을 찍고 한 달하고 십 일 정도 경과했는데요. 한 달하고 십 일 사이에 체중은 육십팔 점 팔 킬로그램에서 칠십 점 칠 킬로그램로 약 이 킬로그램 정도 증가했습니다. 역시나 뭐 식사를 조절하지 않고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었고 술도 먹고 고기도 먹고 다 먹다 보니까 체중이 늘었는데요. 사실 체중이 늘어서 일반 사람들이 그냥 보기에는 아, 살이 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이 세부 항목들을 뜯어보면 오히려 몸의 변화는 더 좋아졌습니다. 근육량은 삼십일 점 일 킬로그램에서 삼십이 점 칠 킬로그램으로 근육이 일 점 육 킬로그램이 더 붙었고요. 체지방률은 십구 점 칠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일 점 칠 퍼센트가 더 줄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 거의 두 달가량 안 먹고 배고파하고 극도로 식이 제한을 했을 때에 비해서 오히려 체지방률은 더 감소되었고, 이전에 유산소 운동만 했을 때에 비해서 근육 운동을 구십 퍼센트 정도 했는데 몸무게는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근육 운동을 주로 했기 때문에 근육이 더 붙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체지방의 그람수도 훨씬 더 줄었습니다. 체지방 양도 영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더 줄었기 때문에 이거는 객관적으로 체지방 퍼센테이지도 줄고 체지방 양도 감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 굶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는 정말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너무 굶으면, 어, 체지방을 몸에서 가지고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는 몸의 어떤 근육량과 체지방량을 안 좋게, 분포를 안 좋게 변화시키기 때문에 앞으로 한 달 동안은 식단 조절을 좀 해서, 어, 몸에 좋은 건강한 식단 위주로 식단을 짜서 식단 조절을 좀 해보고요. 그리고 운동 역시 어, 근육 운동 위주로만 했다면 이제는 근육 운동의 시간은 똑같이 가져가고 유산소 운동을 추가로 해서 근육 운동 칠십 퍼센트, 유산소 운동 삼십 퍼센트로 계획을 짜서 한 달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마침 저희 병원에서 다이어트 챌린지 프로그램을 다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서울W내과 전 직원과 직원 가족을 대상으로, 어, 체지방량이 얼마나 빠졌는지를 팔월 한 달 동안 해서 또 등수를 나눠서 일 등에게 상금을 수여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. 저도 여기 대표 원장이자 직원이기 때문에 참석해서, 어, 앞으로 얼마나 빠질지, 더 얼마나 좋은 변화가 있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 지금까지 한 달 동안 특별한 노력 없이 식단 조절하지 않고 근육 운동 위주의 다이어트였습니다. 앞으로 한 달 동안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식단 조절과 유산소 운동을 좀 더 추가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